세라풍파워 달고 달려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 정말 좋습니다.
예, 정말 최고입니다. 믿고 구매하세요.
한 40%는 오른 것 같고요. 너무 좋아요. 저는 만족합니다.
라파세나풍파워 장착하시니까 어떠신가요, 사장님?
아, 굉장히 힘있어서 짱입니다.
아, 매연은 확실히 많이 줄었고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라파세나풍 파워하고 정유기 아주 대박입니다. 최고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라파세나풍 파워 확실히 짱입니다.
예, 이 차는 봉고 프론티어인데 참 오랜만에 본 차입니다. 시동 걸어갖고 풀악셀 밟아보시오. 한 번 더! 확 밟아보시오. 예. 사장님 이거 몇 년식이에요?
2002년식.
2000년식 17년 됐네. 16년 됐네. 몇만 킬로 탔어요?
12만.
아, 12만. 그렇게 많이 탄 차는 아니네.
예.
예. 시동 꺼 있어. 아, 한번 밟아보세요. 악셀레터를 밟아보세요.
이거 잘 올라요.
잘 올라가는데 차가 좀 무겁죠, 스타트 할 때.
글쎄, 이거 뭐, 하나 화물차라서 그런 거 하고.
차가 무거워서, 화물차니까 무겁다, 이렇게 생각. 자, 제 거 달아보고 한번 봅시다. 시동 꺼 있어. 예, 프론티어는 blow-by가, 예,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하나 있고, 예, 인터쿨러가 아니고 no turbo라요.
인터쿨러는 없네.
인터쿨러가 없고, 터보도 없고, 그냥 자연흡기 방식이라. 그리고 불안자 방식이고, 인젝터가 아니고 불안자 방식이고, 이게 기계식이란 얘기예요. 아, 그래서 힘이 좀 없을 거예요, 이 차가. 아, 네, 힘이 없고, 네, 이 차가 지금, 연식이 있기 때문에 매연이 많이 나와서 지금 불안자를 검사 때 힘들어갖고 불안자를 좀 줄여놨다는데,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이 자꾸 힘이 없다고 그러는데, 예, 시동 걸어보이소.
차 힘은 좋네요. 이게 뭐 2900.
예, 시동을 한번 걸어보이소. 프론티어는, 장착한 위치가 이쪽입니다. 에어컨은 공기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다가 장착을 했습니다. 예, 싹 밟아보시오. 좀, 악셀 페달이 가벼운가 보시오. 좀 부드럽게 올라가는가 보시오.
자, 브레이크 밟아보이소. 참. 브레이크 유격이 좀 올라오는 느낌인가 보이소. 전에보다 허당이 없이 위에서 처음부터 좀 빡빡한 느낌이 오는가 보이소.
아, 이거는 뭐, 지금, 브레이크 갈았는데.
예. 아, 가는 거하고 관계없어요. 좀 밟아봐 있어. 핸들 돌려보이소. 핸들 돌려보면 핸들이 좀 가볍게 돌아간가 보이소. 자, 밟아보이소. 악셀 페달 밟아보이소. 예. 넷이야. 저가 한 바퀴 돌아봅시다. 매연이 한 50%는 줄었네. 이 차가 힘이 없다고 했으니까 힘이 있는가 봅시다.
아, 힘은 그렇게 없는
아니, 부드럽게 나가보이소. 부드럽게 한번 나가는가 보이소. 차 안 오면 1차선으로 싹 가있어. 아, 갑시다. 1차선으로 가면 되겠네. 예. 차 안 옵니다. 예, 1차선 가있어. 1차선으로 쏙 들어가 있어. 쏙 밟아보이소. 아, 수동이지요.
예.
예. 자, 이 차가 2단 스타트가 잘 됐어요.
예, 예.
3단 스타트는.
3단 다, 차는 이상 잘.
자, 5단 기아 여보이소. 바로 5단 기아 여보이소. 5단 기아, 5단 기아.
4단에서요?
예, 3단에서 가죠. 원래 3단에서 5단 기아가 잘 안 들어가거든요.
아,
근데 바로 지금 부드럽게 가잖아요. 차가 원래 1차선으로 들어가서. 원래 떨잖아요. 나 오토 같으면 테스트를 못 해주는데, 이게 지금 파워가 증강이 되는가 유턴했어. 신호 들어왔으니까. 유턴하고 부드럽게 유턴이 될 겁니다. 핸들이 가벼워갖고 밟아보시죠. 부드럽게 유턴이 될 겁니다. 예. 힘이 안 좋아지면 그렇게 안 되거든요. 자, 지금 2단이죠.
예.
예. 2단에서 5단 기아 한번 여보이소. 5단 기아로 바로 여보이소. 야, 차가 갑니까 안 갑니까?
맞아.
가죠.
예, 예.
2단에서 옛날 같으면 5단으로 바로 들어가려면 차가 부르르 떨었어요. 예. 부르르 떤데 지금 안 떨고 2단에서 5단으로 바로 가잖아요. 계속 직진해보이소. 계속 밟아보이소. 예. 지금 2단에서 5단 들어가는데 하나도 안 떨고 지금 차가 가잖아요.
예, 예.
이게 라파세나풍 파워의 일렉이라고 보면 돼요. 어떤 차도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 내가 신설했어요. 수동 5단 기아를 타고 있었거든, 2003년식. 짐이 무거우니까 2단 스타트 자체가 안 됐어. 왜냐면 짐이 워낙 무거우니까.
예.
이 차는 지금 가벼운 게 2단 스타트가 아마 됐을 거예요. 자, 악셀 페달 떼보이소. 전에보다 뒤에서 팍 당기는 느낌이 있는가?
땡기는 느낌 어때요?
예.
땡기는 거 100km 이상 돼요, 이게.
예. 예. 자, 밟아다 브레이크가 잘 된가 보세요. 1차선 들어가고. 1차선으로 들어가세요. 아, 브레이크가 좀 전에보다도 예민하게 되는가 탁 키브레이크를 한번 때려보이소. 예. 키브레이크 딱 밟아보이소.
네, 여기서 이제 유턴해야 돼요. 차 안 나오면 더 나이스. 그 스틱이라 이렇게 테스트가 가능해요. 오토는 바로 자동으로 넘어가고 그러니까 그 힘든데, 제가 이제 스타렉스 6밴 할 때 너무나 힘들었거든요. 1, 2, 3, 4, 5단 계속 기아를 여야 돼. 한 단을 건너뛸 수가 없어. 짐이 무거우니까. 지금 저 2단 스타트 했잖아요. 2단 스타트가 떨지도 않고 지금 가볍게 가잖아요. 쭉 가다가, 자, 쭉 밟아보이소. 쭉 밟아보이소. 더 쭉 밟아보이소. 탄력이 빨리 붙잖아요. 거기서 이제 5단 기아 한번 여보이소. 5단 기아 바로 여보이소. 자, 차도 안 떨고 지금 차 탄력이 받잖아요. 옛날 같으면 5단 기아를 내가 이렇게 하면 아예 탄력 자체가 안 받고 차가 우르 떨면서 시동이 꺼져버려. 5km만 오버가 돼도 시동이, 차가 탄력 자체가 안 붙어. 예. 그런데 지금 2단에서 5단으로 바로 갔는데 차가 하나도 안 떨고 가잖아요, 지금. 이게 바로 이 라파세나풍 파워가 엔진은 저 RPM에서도 힘을 쓰게끔 만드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4기통이 5기통이, 4행정을 5행정으로 만들었다. 행정이 많을수록 그만큼 차가 부하가 덜 받거든요.
한 바퀴 더 가?
아니요, 됐어요. 요래 쭉 됐어.
됐어요.
나는 다른 거 안 보고 2단계에서 5단계에 넘어가는데 하나도 안 떨고 차가 탄력을 받고 갔다. 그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다시 한번 마우라 한번 시동, 매연 나온 거 한번 봅시다. 밟아보시죠. 예. 예. 밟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기에 한 70% 이상 줄었네. 예, 예, 매연이 줄었어.
뚫었다고요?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십시오.